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말씀은 잠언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이고요. 제목은 진정한 부입니다. 아이들의 장래 소망이 돈 많이 버는 것이 된 지 오래입니다. 소비 능력이 그 사람의 가치가 되었고 하나님의 축복도 하나님이 내리시는 돈벼락으로 상상하게 되었습니다. 지혜는 돈 잘 버는 기술을 의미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과연 돈을 많이 모아서 부자가 되는 것이 축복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부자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진정한 부자가 누구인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부자, 그는 누구입니까? 첫째, 충성되게 일하는 사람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다고 했습니다. 땅에서 열심히 성실하게 노동하는 자는 행복하지만 방탕을 따르는 자, 공허함을 추구하는 자는 불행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이십 절에도 보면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충성된 자는 어떤 자입니까? 꾸준하고 믿을만하고 정직하고 신실한 사람을 일컫습니다. 이런 사람은 마음의 중심이 잡혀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마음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진정한 부자이며 무엇을 얻어서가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는 삶 자체가 복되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성실하지도 충성되지도 않으면서 허망한 것을 꿈꾸며 빨리 부자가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낯을 보아주는 편법을 쓰기도 하고 떡 한 조각과 같은 뇌물을 동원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 과도한 욕망에 몰두하다가 재앙이 자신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을 못 보고 결국 패망하고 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충성되게 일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가정일, 직장일, 사업 등과 같은 일도 충성되게 일해야 합니다. 그러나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하신 예수님께 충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무슨 말입니까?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절대화하고 다른 것은 다 상대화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충성하는 사람은 가정일도 직장일도 모두 예수님을 위해 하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의 삶의 자리에서 충성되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를 위해 충성을 다합시다. 뿌린 대로 거둘 것입니다. 많이 뿌리면 많이 거두고 적게 뿌리면 적게 거둡니다. 좋은 것을 뿌리면 좋은 것을 거두고 나쁜 것을 뿌리면 나쁜 것을 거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충성되게 좋은 것을 많이 뿌리며 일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봅시다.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욕망이나 욕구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욕망이나 욕구가 넘칠 때 일어납니다. 욕망이 많아서 제어할 수 없는 사람은 다툼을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과도한 욕망은 배타적이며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해진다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니 사람을 따뜻하게 대하게 되고 불쌍히 여기게 됩니다. 거기에 화해, 용납, 인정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욕망을 제어할 줄 알게 되고 그 결과 그에게 풍족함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지나친 욕망에 사로잡힌 상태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라고 표현했습니다. 마음은 내면의 인격과 총체성을 표현하는 용어로 지혜와 의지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지혜와 의지를 믿는다는 것은 자신이 하나님이 되는 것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우리 지식은 제한적이고 마음은 부패해 있으며 감정도 불안합니다. 그런 나를 믿는다는 것은 참으로 미련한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잠언 삼 장 오 절과 칠 절의 말씀을 기억합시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지나친 자기 확신과 자기 신뢰를 버리는 것이 지혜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신뢰하고 경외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며 진정한 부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나의 모름을 인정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묻고 따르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진정한 부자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셋째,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가진 것을 나누어 주는 것 자체는 소유를 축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때 도리어 부족함이 없다고 합니다. 자유롭게 나누는 자가 더 많이 얻는다는 역설적인 진리입니다. 그러나 못 본 채 하는 자, 문자적으로 그의 눈을 숨기는 자는 어마어마한 저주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나누는데 어떻게 풍성해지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이시며 과부와 나그네처럼 약하고 소외된 자를 가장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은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것이며 그의 선행을 하나님이 갚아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인간도 자기를 선대하는 자에게 은혜를 갚는다면 하물며 하나님은 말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눔을 실천하는 자에게 갚으시되 적당히 갚으시는 분이 아니라 차고 흔들어 넘칠 만큼 후하게 갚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면 가난한 자를 보고도 나누지 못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 있으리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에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된다고 했습니다. 또 하나님이 선한 일에 쓰라고 맡겨주신 것을 이웃과 나누지 않고 자기 배만 불리는데 사용했다면 하나님의 형벌이 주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짧은 인생 동안 어려운 이웃을 위해 부지런히 나누고 베품으로써 후히 되어 누르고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과 상급을 받는 진정한 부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지혜는 돈을 해석하는 능력이고 돈을 다루는 능력입니다. 돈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끌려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내게 맡기신 일에 충성하는 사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어려운 이웃들에게 내 것을 나누는 사람, 그가 진정한 부자요, 진정한 지혜자인 줄로 믿습니다. 맘몬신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서 내 소유의 진정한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돈을 벌고 쓰는 방식으로 증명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 시험에 넉넉히 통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